네, 사람들은 누구나 실패를 경험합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생은 능력과 자원과 여건의 한계 때문에 실패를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눈에 띄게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성공한 사람들은 전혀 실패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실패에도 꺾이지 않고 부단히 다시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읽으면 아름다운 인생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데 실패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셔서 어려움을 당하실 적에 제자들은 모두 그 스승을 버리고 도망갔던 사람들입니다. 생각할수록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무려 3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하면서 그 옆에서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수많은 기적들, 그 큰 기적들을 직접 목격했던 그 제자들이 그 스승이 어려운 일을 당하자 모두 다 도망쳐 버린 것입니다. 모두 다 배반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려움을 당하시고 절체절명의 순간에 있을 때에 그 곁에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누구 한 사람도 조금 더 나은 사람이 없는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도 베드로는 수제자답게 체포되신 예수님을 멀리서 따르다가 마지막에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어려운 일을 당하실 때 어떻게든 할 수 있는 대로 가까이 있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 역시 연약했기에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가룟 유다처럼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배반하진 않았지만 예수님을 소극적으로 배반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실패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이후에 그 제자들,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 제자들, 어떻게 보면 찌질이 같았던 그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생선을 구워서 그들을 조반을 먹게 하셨습니다. 참 황송한 일이죠. 스승님께서 제자들에게 아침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물고기를 구워서 제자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고 난 후에 3일 뒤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얘기를 하셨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절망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해버린 실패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생선을 구워서 그들에게 먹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자들이 과연 그 조반을 쉽게 먹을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생선을 좋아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전에 한 게 있잖아요. 예수님을 배반했던 기억이 있잖아요. 그 제자들이 쉽게 이 음식들을 먹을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도 제자들은 주님의 눈과 얼굴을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인 후에 꾸역꾸역 먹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다 못 먹었을지도 모르죠. 참 어떻게 보면 불편한 식사 장면입니다. 그때 조반을 다 먹고 불편한 이 심기를 하고 있는, 정말 어렵잖아요. 배반했던 예수님께서 앞에 와 계시니까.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불현듯 베드로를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마 베드로는 정말 죽을 것 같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다른 제자들도 다 배신했는데 하필이면 세 번 부인하는 일까지 더해가지고 베드로는 이 말씀은 가능한 한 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었던 질문일 겁니다. 베드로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배반한 제자에게 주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적극적으로는 아니지만 삶의 현장에서 늘 주님을 소극적으로 부인하며 사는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 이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는 뭐라고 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시라면 이 예수님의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이런 질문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베드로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네가 실패한 것이 사실이고 네가 부인한 것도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의 연약함을 알고 또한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 있어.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배반하였지만. 베드로가 연약해서 주님을 잠시 부인하기는 했지만 주님의 기대에 걸맞는 제자가 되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제자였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비록 주님을 완전히 따르지 못하지만 주님을 사랑하긴 하잖아요. 주님께서는 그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가 연약해서 어려운 상황에서 주님을 모른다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주님께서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런저런 여건 때문에 제자들처럼 주님이 기대하시는 믿음의 용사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실패한 삶의 현장에서 배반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질문을 던지셨던 것처럼 아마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날마다 이 질문을 던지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재혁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때 베드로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우리도 이렇게 답할 수 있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것은 정말 대답을 잘한 겁니다. 그냥 대놓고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지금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 제자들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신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물으셨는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는데 배반했던 이 베드로가 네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사랑하고 있는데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힘겹게 대답한 것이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참 대답을 잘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힘겨운 대답을 주님께서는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세 번이나 그 사랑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렇게 세 번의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내 양을 먹이라. 물론 세 번 다 조금씩은 다릅니다. 영어로 보면 조금씩 더 달라요. 우리말은 또 첫 번째랑 세 번째는 같은데요. 어쨌든 내용은 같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이 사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참 재밌는 또 흥미로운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라고 부르잖아요. 우리는 12사도 중에 한 명 수제자 베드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부르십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참 인상적입니다. 인상적으로 읽혀지는 부분입니다. 베드로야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영어로 하면 Simon, son of John. 시몬은 베드로의 원래 이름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께서 베드로의 이름을 바꾸어 주심으로 베드로의 인생을 뒤집으신 것입니다. 이름을 바꾼다라는 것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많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참으로 든든한 사람이다. 그래서 너는 반석이다. 그래서 너는 베드로다. 이렇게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시 뒤집어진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겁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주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르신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그 이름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아마 모르긴 해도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다시 시작하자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너를 처음 만난 것처럼, 내가 너를 처음 만나던 것처럼 이제 다시 시작하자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제 다시 시작하자. 그래서 내 양을 먹이라. 다시 시작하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하시던 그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던 가장 중요한 일을 배반했던 그 제자에게, 그리고 이제는 돌이키고 다시 삶을 시작하기를 원하는 그 제자에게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던 가장 중요한 일을 베드로에게 맡기시면서 이제 다시 사명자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베드로를 사명자로 부르시고 이제 베드로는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한 후에 그 잘못을 깨닫고 안타깝게도 자살을 하였습니다. 굉장한 잘못을 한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잘못도 사실 가벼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도망쳤다면 그걸로 끝인데 세 번씩이나 부인했잖아요. 죽을 것까지는 아니지만 베드로의 잘못 또한 가벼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도 다시 시작하기 어려울 만큼 베드로 또한 실패했던 것입니다. 세상이 바라보기에 베드로는 다시 시작하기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베드로 자신도 이제 다시 시작하기 힘들겠구나 생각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베드로, 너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 다시 시작할 수 없을 만큼 큰 실패는 없다. 그죠? 그렇죠? 베드로는 그 일에 실패했지만 인생의 실패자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분명하게 사랑했고 예수님께서 사명자로 다시 부르실 적에 베드로는 응답했던 것입니다. 한번 넘어져서 무릎이 깨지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미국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대통령으로 매년 손꼽히고 있는 인물을 한 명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아브라함 링컨. 이 아브라함 링컨은 실패를 밥 먹듯 하던 사람입니다. 이 아브라함 링컨이 실패했던 이야기는 누구나 잘 알고 있을 정도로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하면 할수록 은혜가 됩니다. 그 플래시로 된 영상을 봤는데요. 충격적이더라고요. 성공했던 것에는 작게 표시가 되고 실패했던 것에 큰 도장을 꽝꽝 찍는데 거의 한 4분 동안 계속 쾅쾅쾅 찍는 거예요. 실패했다고. 짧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링컨은 10살에 어머니가 죽었습니다. 20살에 사랑하는 누나의 죽음을 경험했고요. 23살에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24살에 주의회 의원에 낙선되었습니다. 25살에 다시 사업에 실패하고요. 27살에 약혼자가 죽습니다.
30살에 의회 의장직에 낙선했습니다. 32살에 대통령 선거위원회에 출마했다가 또 낙선합니다. 36살에 하원 의원 공천에 탈락하게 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힘들죠? 42세에 5살짜리 아이가 죽습니다. 아들이 죽습니다. 47세에 상원의원에 낙선합니다. 그리고 48세에 부통령에 낙선합니다. 참 대단하죠? 이 정도만 해도 두 번 다시는 뭔가를 시도해보기 참 힘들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떨어지기도 참 힘든 거예요, 정말. 이렇게 많이 떨어지기가 어려운 게 우리가 이 탈락이라든지 떨어진다든지 실패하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다 해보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뭔가를 실패하고 나면 다시 시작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도 링컨은 다시 도전합니다. 47세의 상원의원에 낙선했는데도 불구하고 48세에 부통령에 다시 도전해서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50세의 상원의원에 다시 도전했다가 떨어지고요. 그리고 결국 52세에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어서 이제는 전 미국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것만 해도 실패하고 떨어지고 죽고 너무나 많잖아요. 링컨은 셀 수도 없이 넘어졌지만 넘어질 때마다 일어났습니다. 인생에 이 정도 실패가 있으면 주눅이 들어서 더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못할 것 같은데 링컨은 다시 일어서고 다시 시작했던 것입니다. 다른 일은 몰라도 적어도 정치는 하지 못할 것 같지 않습니까? 20대 초반에서부터 시작해서 50세에 이르기까지 꾸준하게 실패했거든요. 꾸준하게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이 링컨이 상원의원 선거에 떨어졌을 때 자서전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게 참 링컨의 유머 감각이 돋보이는 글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내가 걷는 길은 험하고 미끄러웠다. 그래서 나는 자꾸만 미끄러져 길바닥 위에 넘어지곤 했다. 그러나 나는 곧 기운을 차리고 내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다. 길이 약간 미끄럽긴 해도 낭떨어지는 아니야. 링컨의 유머가 느껴지십니까? 이 링컨의 유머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그렇지만 이거 하나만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낭떨어지는 아니야. 누구나 넘어질 수 있지만 누구나 일어나는 것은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링컨의 마음을 보면 미끄럽긴 해도 낭떨어지는 아니야. 그래서 일어나자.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토마스 칼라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사를 쓴 유명한 작가이자 시인입니다. 이 사람의 이야기도 참 유명한데요. 2년에 걸쳐서, 이 1800년대 사람인데 2년에 걸쳐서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프랑스 혁명사를 그 원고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였던 존 스튜어트 밀이라는 그 당시에 또 유명한 이 작가였는데요. 이 사람도 이쪽 계열에서는 상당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 친구에게 한번 읽어봐 달라고 이 원고를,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원고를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밀의 하인이 쓰레기인 줄 알고 불쏘시개로 사용해버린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컴퓨터에 넣어서 없어지면 다시 출력하고 이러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다 손으로 써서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프랑스 혁명사를 만들었는데, 저술을 했는데, 이걸 친구에게 읽어봐 달라고, 그걸 평을 해달라고 준 것을 이 하인이 불쏘시개로 불에 넣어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저 같으면 미칠 것 같아요, 아마. <laughs> 무려 2년이나 오랫동안 그렇게 수고해서 만든 건데, 쓴 건데. 그래서 이 칼라일 수개월 동안 낙심하고 절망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날들을 보내다가 우연히 벽돌공이 벽돌 쌓는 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벽돌공이 하는 일을 보면서 다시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저 사람들이 한 장 한 장 벽돌을 쌓는 것처럼, 그래, 한 장 한 장씩 다시 쓰는 거야. 그렇게 해서 다 시작할 수 없었던 이 프랑스 혁명사를 다시 쓰기 시작했고, 결국 이 명저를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 혁명사니까 우리랑은 별로 상관이 없어 보이죠? 이게 만약 대한민국 혁명사라든지 대한민국 건국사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우리는 실패한 뒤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우리는 다시 시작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실패한 것에 너무 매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링컨은 그토록 많이 떨어지고 실패하면서도 계속 시도했습니다. 시도했었습니다. 실패에 대해서 무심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50세에 상원의원에 떨어졌는데 52세에 대통령에 출마한 것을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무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키플링이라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시인이 있는데요. 이 시인의 시가 참 마음을 뭉클하게 합니다. 만일 인생의 길에서 성공과 실패를 만나더라도 그 두 가지를 똑같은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리고 만일 내 생애를 전부 바친 일이 무너지더라도 몸을 굽혀 낡은 연장을 들고 그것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면, 그렇다면 세상은 너의 것이며 너는 비로소 한 사람의 어른이 되는 것이다. 멋지죠? 몸을 굽혀 낡은 연장을 들고 그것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면. 요즘 제가 느끼기에 정말 대단한 사람은요, 실패한 일을 한 해 중간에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실패할 때가 됐잖아요. 올해 초 1월 달에 세우신 계획들 잘 지켜지고 계십니까? <laughs> 보통 사람들은 실패를 하면 한 해를 그냥 보내잖아요. 내년 1월에 다시 결심하겠노라. 내년부터 잘해보자. 항상 다이어트는 내일부터고 계획은 내년부터입니다. 연말 연시에만 결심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은 날마다 새로운 시간이고요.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무심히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입니다. 혹시 올해 2019년을 시작하면서 결심했던 것 중에 실패한 것들이 있습니까? 오래전부터 신앙을 위해 결심을 하곤 했지만 매번 실패했던 것이 있습니까? 내 삶에 변화를 주기를 원하는데 더 영적인 삶을 살기를 원해서 매번 도전하지만 실패한 것들이 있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작정하고 결심한 것들이 무너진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실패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듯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한다면 다시 시작하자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자. 기도하겠습니다.